아, 뭐부터 봐야 되지? 그냥 하나씩 볼까? 이거 다 키캡이거든요? 이거 하나씩 꺼내서 봅시다. 내가 무슨 키캡을 무슨 취향으로 무슨 기준으로 샀는지. 쉽겟에서 포인트를 받아가지고 산 거예요. 해외 배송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을 해봅시다. 뭔데 이렇게 작지? 아, 얘는 그거다. 라이브 쇼핑했을 때 하트 키캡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하나 더 샀었어. 얘는 흰색이겠다. 하트 포인트를 딱 줬던 그 키캡이에요. 얘는 RG 키캡. RG? 이거 RG? 뭘 아는 건데? 모르지?
얘가 좀 아파서 그래요. 구독 취소는 하지 마세요.
얼마 전에 했던 젤리냥이랑 비슷한 키캡. 이거는 인간적으로 뗄게요. 그게 없어서 못 뜯겠어. 예쁘다. 요거는 예뻐서 샀습니다. 초록 색깔이 많은 게 좋아가지고 장난감 같아서 샀거든요, 얘는. 얘는 완전 이제 비비드하게. 예쁘죠? 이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장난감. 얘 너무 예쁨. 제가 베이지 좋아하거든요? 이봐. 너무 예쁘죠? 근데 캡스락에 요거 막 방망이 같은 거 있거든요? 이건 조금 에러긴 한데 난 이거 너무 예쁜데? 나 진짜 이거 색깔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파란 색깔 저번에 보여줬던 거. 일본어 포인트에 물결 모양? 하늘 모양? 무광입니다.
오늘따라 신나 보이는데요, 정달씨.
하늘 느낌이죠, 하늘. 와, 키캡 진짜 두꺼워. 와, 진짜 두껍다. 키보드 리뷰할 때마다 키캡을 바꿀 건데, 아, 예쁘다. 얘도 너무 예쁘죠?
정달씨, 인간적으로 말은 끊지 맙시다.
This is keycap. 얘는 키캡이야. 얘는 키캡이야. 내가 뜯어보다가 찢어졌어. 이거 저번에 보여줬던 거. 체리 프로파일인데 우유 색깔. 베이지랑 이 파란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우유 키캡인가? 그리고 얘는 그냥 깜장 색깔 SA 키캡이거든요? 이걸 왜 샀지? 어느 날 깜장색에 확 꽂힌 적이 있어. 그래서 샀어. 제가 또 SA profile 좋아하거든요? 반투명인데 구름 느낌? 뽀송뽀송 느낌? 프로 아빠가 나한테 이제 반투명 아크릴 키보드 맡긴 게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거를 해보려고. 내가 이거 찜해놨어. 얘도 SA profile이야. 적응해. 깜장색이랑 라임색에 빠져가지고 얘 두 개를 한꺼번에 샀어. 얘네를 섞어서 쓰면 될 것 같아. 약간 커플템? 만약에 이제 김정달 방송에서 커플이 생겼어. 내가 이제 요거를 해줄 수도 안 돼, 안 돼. 커플 말고 청첩장 보내면 가능. <laughs> 아무도 못 썼다고 한다.
그럼 저 키캡은?
이거는 지오넉스에서 키캡 할인할 때 샀어요. 이거는 지오넉스 거. 레트로 키캡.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예뻐서 샀어. 김정달이 키캡을 고르는 기준은 무조건 내 눈에 예쁨이야. 예쁜 게 최고야. 남자들 이런 레트로 좋아하더라고. 내 남편도 이런 거 좋아하더라. 여기 또 숫자랑 F열은 다르게 할 수 있어. 조합을. 숫자는 여기 초록색으로 할 수 있어서 일단은 다 샀어. 세트로. 여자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 남자들은 책상에 올라가는 거는 그냥 아저씨 같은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들린다, 김정달 날아가는 소리가.
와, 이것도 작년에 샀거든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
아, 이거 똑같은 건데 이거 일본어로 된 거네. 나 이거 왜 샀지? 이거 섞이면은 이거 순서 모르는데? 일본어 예쁘죠? 일본어는 동글동글하잖아. 가타카나네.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어. 키보드 하나를 꾸며볼까? 아, 요거는 왜 샀지? 이거 왜 샀지? 맞아, 다양하게 사고 싶었나봐. 아, 예쁘네. 이렇게 보니까 예쁘네. 그지? 아, 이거 핑크색. 핑크랑 체리. 이것도 일본어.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핑크 색깔이 사고 싶었어. 어, 맞아. 체리 주빌레. 두께는 다들 좀 있습니다. 이런 그림 저는 좀 별로예요. 이런 그림 싫어요. 이거 두 개 예쁘다니까. 이게 두 개 진짜 예뻐. 잘 어울리는 배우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뭔지 몰라도 많음. 얘네는 커스텀을 앞으로 하면서 컨텐츠로 풀어나가려고요. 이렇게 끝나면 아쉬우니까 윤지에서 리뷰용은 아니고 새해 선물로 요걸 줬거든요. 이 핑크 색깔. 이거는 리뷰용은 아니라서 지금 한번 저 키캡보다 이게 이쁠 것 같은데? 와! 와! 잠깐만, 색깔 뭐야? 와! 이건 이벤트 할 수 없어요. 와! 와! 뭐야! 얘네 리뷰를 찍어야겠다. 자, 여러분 키캡은 많이 보셨나요? 제가 이걸로 커스텀을 잘 해서 구독 친구들이랑 시청자 친구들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야, 바로 촬영 들어가, 저거.